안녕하세요. 출렁TV 김태경입니다. 오늘은 제가 브레인아웃 할 건데요. 저 지금 이걸 몇 개 찾았어요. 그래서 이거 지금 이거 하려고 하는데요. 아직 그때는 좀 못해서 오늘은 좀 잘해보려고 합니다. 이거 여기 있는데. 응. 이거. 그리고 어 어, 저기 있네. 배, 배가 어딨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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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오케이, 찾았다. 아니, 배, 어, 배 찾았는데? 예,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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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어, 없는데? 배 뭐야? 이제 어디 있는 거야? 이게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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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한테 있을 것 같은데. 사람한테, 사람한테, 사람한테. 아, 진짜. 아, 뭐야. 괜찮아. 다 찾았어. 그리고 여기, 여기, 그리고 여기, 그리고 아, 힌트. 제가 지금 힌트를 거의 다 했는데 힌트를 볼 수밖에 없어요. 지금 이 분 동안 이것만 찾고 있는데.
힌트. 저기, 어, 저기, 그리고 저기, 저기, 저기. 이렇게. 그리고 저기 찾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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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있고. 어, 다 찾았는데? 여기 한 개. 고추. 고추. 좋구나. 아, 어렵네. 이게 진짜 어렵네요. 과일을 따세요. 힘들어, 힘들어. 음, 옛날에 그 고양이 항공처럼 재료가 있을지도 몰라요. 이거 가자. 아니면 이걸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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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몰라. 나무와 밧줄로? 나무와 밧줄 사다리를 안 될라며. 나무. 아, 나무. 이거잖아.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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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네, 저거 지금 좀 이것 좀 완료하고 오겠습니다. 네, 지금 이렇게 사다리를 만들었습니다. 아, 이렇게. 아, 괜히 힌트 맞네. 아, 이건 내가 하면서 광고가 나오진 않는데. 오늘은 목표가 없고 그냥 한번 계속 해볼게요. 등식이 성립하도록 만드세요. 한번 해볼까? 오 더하기 칠은 오 더하기 십삼. 오 더하기 삼, 팔. 팔에다 십칠을 더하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안 되는데? 그러면 십오 더하기 삼. 어, 이건 역시 이거 바로 넌센스 퀴즈. 야, 삼십. 아, 이만 있으면 되는데 이가 없네. 아, 일! 아! 아. 어떡하지? 한 개 빼? 뺄 수도 없고. 포인트를 보게 만드네. 와, 진짜. 저 광고 보니까 이게 재밌을 것 같네. 헛! 구를 뒤집어봐. 맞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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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그러면 십오 더하기 육 더하기 응? 십오에다 일, 이, 삼, 사, 오, 육. 그러면 어? 구가 필요한데? 아, 또 틀렸네. 육 됐지? 그러면 일 더하기 육은 칠, 칠 더하기 칠은 십사, 십사에다 십오를 더하면 일, 육, 안 되는데? 육, 십삼 더하기, 아, 오늘 이거까지만 하겠네. 십삼 더하기 십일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육, 아! 음흠. 원래는 똑똑하지?
탁구공을 찾으세요. 시작, 시작. 오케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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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이거. 계속. 헛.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계속. 히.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느리게 할 수 없어? 어, 잠깐만. 십을 느리게 하면 되잖아. 십을. 두 개, 두 개, 세 개, 세 개. 어, 어, 맞췄잖아. 뭐야? 오케이, 이거 어딨지? 어떻게 하는 거야? 십을 어떻게 낮추는 거였는데? 영을 어떻게 지워져? 영을 어떻게 지워? 영을 어떻게 지우냐고! 아니, 영을 지우라며. 아니, 영을 어떻게 지우지? 지웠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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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어, 지워지고 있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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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왜 안 없어져? 짜자자. 없어졌다. 엥? 여기 왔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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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예! 네, 오늘은 여기까지 했는데, 아, 확실히, 넌센스는 제가 잘 못해서 어렵네요. 다음에 좀 더 잘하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